일단 어 품사는 명사이고요 네어 명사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주, 모, 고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맛은 관계대명사 맛은 아까 말했다시피 불완전이고요 네 그리고 접속사 네 대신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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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명사예요. 그렇지만 접속사 대은 관계대명사 왓과 자르에 얘는 완전한 문장이에요. 관계대명사에 왓이 있는데 관계대명사의 왓은, 어, 명, 품사는 명사이고 명사에는 주어 목적어 보호가 있는데 이 관계대명사는 공통적으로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이 왓도 불완전한 문장이 들어가고요. 접속사인 네. 접속사인 댓은 명사인데 이 접속사 댓은 어, 관계명사 왓과 다르게 완전한 문장으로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더 늘리기 위해서 그 했으니까 여기서 내가 시간을 지날수록 뭐날 더욱 작은 간격으로 이렇게 생산성이 증가한다고 했는데 곧곧 곧 있으면 이게 다시 하락한다는 맥락에서 이게 맞는 거고. 그 다음 여기서도 이제 얘네들 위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줬으니까 시가 마지막 에 여기 뒤 감, 그 부정이네요. ADU. 더 마진을 한기 생산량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. 하고